바이블 성경. 성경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구약 성경이 있고 신약 성경이 있습니다. 그러면 왜 구약 성경이 있고 신약 성경이 있는가? 구약 성경은 무엇이고 신약 성경은 무엇인가? 다 같은 하나님 말씀인데, 그러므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아는 것이 복음을 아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글자 그대로 옛날 약속이라는 뜻입니다. 신약 성경은 글자 그대로 새로운 약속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경은 옛날 약속, 신약 성경은 새로운 약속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고 맹목적으로 아버지만 찾고 여호와만 찾는 믿음이라면 그 믿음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소경이라 하였습니다. 소경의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신약 성경은 무엇이고 구약 성경이 무엇이냐? 이것을 아는 것이 곧 진리를 아는 거라 하였습니다. 구약 성경은 옛날 약속이라 하는 것은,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다고 3만 번을 예언해 놓은 책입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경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3만 번을 해놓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실 것을 3만 번을 예언을 해놓은 것이 곧 구약 성경입니다. 신약 성경은 구약 성경에 예언된 대로 메시아가 오셨고 그리스도가 오셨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다고 기록해 놓은 책이 곧 신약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경은 메시아가 오신다는 책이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책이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다고 예언을 3만 번을 해놓은 책이 곧 구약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경을 통하여 예수를 아는 것은 곧 메시아가 오신다고 예언된 대로 예수가 메시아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을 기록해 놓은 것이 곧 신약 성경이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경은 신이 이 땅에 임마누엘하여 오실 것을 예언해 놓았습니다. 신이 육체를 입고 성육신하여 이 세상에 오실 것을 예언해 놓은 책입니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성육신하여 오실 것을 예언해 놓은 책이 곧 구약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약 성경을 통하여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가 메시아구나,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그러므로 이것을 알고 믿는 것이 곧 복음을 믿는 거라 하였습니다. 구약 성경은 우리만 귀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태어나신 나라 이스라엘, 유대인, 이스라엘 나라 유대인들이 구약 성경을 지금도 보물처럼, 재산처럼, 보석처럼 여기고 구약 성경을 믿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구약 성경을 믿는 자들 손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은 구약 성경을 열심으로 믿고 섬기는 자들 손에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는 자들 손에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을 간절히 찾고 기다리는 자들 손에 죽임을 당하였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것을 이처럼 기다리고 찾는 자들 손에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들은 메시아를 찬송합니다. 그리스도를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시는 날 온 세상은 끝이요 세상 종말이 온다고 믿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날마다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메시아가 언제 오십니까? 그리스도가 언제 오십니까? 하면서 간절히 메시아를 찾고 하나님을 찾는 그들 손에 예수님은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왜? 무엇 때문에?
메시아를 찾는 그들이 예수는 메시아가 아니라고 죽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간절히 찾는 그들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죽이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간절히 찾고 기다리는 그들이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죽이는 겁니다. 그리스도라는 뜻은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자가 아니라고 죽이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이 자칭 그리스도, 자칭 하나님의 아들, 자칭 메시아, 자칭 신이다, 자칭 하나님이다, 자칭 신의 아들이라 함으로 이는 아니다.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그를 십자가에 죽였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메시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구약 성경에 예언된 대로 나는 너희들 손에 죽임을 당하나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고 말씀하신 대로 공공연히 너희들이 나를 십자가에 죽이나 나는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여 살아나리라고 약속하시며 그 약속대로 예수님은 그들 손에 죽임을 당하고 3일 만에 부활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여 자, 나를 만져봐라. 사람은 죽으면 살과 뼈가 없으되 나는 있지 않느냐. 나를 만져보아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자기 제자들에게 직접 자기의 손과 발을 만져보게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여서 너희들이 아직도 나를 환영을 보는가 환상을 보는가 생각할지 모른다. 너희들이 먹을 것이 없느냐 여기에. 그럴 때 생선 두 토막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생선 두 토막을 그들 앞에서 친히 먹었습니다. 왜 먹었을까요? 이것은 너희들이 영과 영혼, 살과 뼈가 없는 영혼은 먹지 못하되 나는 살과 뼈가 있는 자로서 먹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하여 생선 두 토막을 친히 잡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한 몸을 제자들에게 만져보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자기 제자들 500명을 한 군데 모아두고 일시에 자기 몸이 부활한 것을 500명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구약성경에 예언된 대로 예수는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신다고 예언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예수를 행하여 주여 주여 하면서 예수를 행하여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은 하지만 마음속에는 예수는 믿지 않아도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만 믿으면 구원이 있다는 그런 신앙을 따라가는 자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가 메시아가 아니라고 십자가에 죽이는 유대인 신앙이요, 바리새인 신앙밖에 되지 않습니다. 오늘날 구약 성경을 손에 들고 지금도 열심히 구약 성경을 읽으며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를 찾으며 여호와를 찾으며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그들은 예수는 믿지 않아도 우리는 아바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만 믿으면 천국에 간다고 믿는 유대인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우리는 예수는 믿지 않아도 구약 성경에 기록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만 믿으면 천국 간다고 믿는 유대인 신앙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것은 이처럼 구약 성경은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다고 3만 번을 예언해 놓은 책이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다고 3만 번을 예언해 놓은 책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사람의 모양으로 임마누엘하여 이 땅에 오신다고 3만 번을 예언해 놓은 책이 곧 구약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경은 메시아가 오신다는 옛날 약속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다고 예언한 옛날 약속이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다고 예언한 옛날 약속이요, 신약 성경은 메시아가 오셨다는 약속이요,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약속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다는 약속이 곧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입니다. 이를 통하여 예수께서는 나는